네, 먼저 연출하신 허명행 감독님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황해 연출을 맡은 허명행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예. 제가 좋아하는 분들과 존경하는 분들과 뭐 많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예. 굉장히 멋있는 배우들과 재밌게 작업을 한 결과물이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주게 됐는데요. 재밌게 봐주시고요. 주변 분들한테 입소문 좀 재밌게 봤다고 좀 전해주시고, 예, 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동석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영화 보시고 스트레스 확 푸시고, 그리고 내일 가면 내일 5시 이후에 또 이렇게 공개가 되니까 이 저희 영화가 이제 가족들이 함께 보는 훈훈한 영화입니다. 같이 또 내일 한번 저녁에 모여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희준입니다. 네, 뭐 코로나를 겪고 보니까 이렇게 극장에 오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닌데 이렇게 내일 집에서 보실 수 있는데 이렇게 또 다 오셔서 이렇게 와주시는 게 정말 관심이고 사랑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뭐 잠시 힘든 일, 스트레스 받는 일 다 접어두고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황야에 맞게 황토색 정장을 입고 온 우리 박해준 배우한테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무대 인사를 이렇게 서게 돼서 정말 긴장되고 많이 떨립니다. 오늘 그 영화 황야에서 타이거 역을 맡은 박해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생각보다 박수와 환호성이 작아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영화에서 많이 웃겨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영화 많이 보시고 홍보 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이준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굉장히 재밌고 또 작업할 때 시원하게 작업했습니다. 또 저희 장르가 액션이 또 주가 아니겠습니까? 저희 액션들 네, 재밌게 잘 봐주시고 네, 오늘 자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재밌게 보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황야에서 순아 역을 맡은 노정의입니다. 네, 정말 추운 날 이곳까지 와서 황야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황야 내일 공개되니까요. 입소문하고 많은 사랑 가득 담아서 얘기 많이 전달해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황야에서 특수부대 소속 중사 이은호 역할을 맡은 안지혜입니다. 추운 날씨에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황야 액션의 장인들이 최선을 다해서 정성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야에서 선생님 역할을 맡았습니다. 장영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제 사실 1월의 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늦었지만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리고 또 이렇게 저희 황야 또 시사회 이렇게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정말로 복 많이 받으실 거예요. 즐거운 관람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황야에서 권상사 역을 맡은 박지훈입니다. 제가 오늘 처음 무대 인사라는 걸 해보는데요. 저 앞에 굉장히 뵙고 싶었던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이 자리를 버티고 오래 했다는 게 너무 제가 좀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 좋은 후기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너무 뜻깊게도 우리나라 극장을 다시 살려주신 우리 김성수 감독님하고 우리 전설의 우리 살아있는 이소룡 정두언 감독님이 오셨습니다. <laughs> 네, 저희 영화인들은 너무 너무 존경하는 감독님들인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광입니다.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내일부터 집에서 넷플릭스 부담 없는 N차 관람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